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유월 이십사일에 이제 아니마 법사 라라라는 신규 직업이 나왔는데요. 이제 막 오 차 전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총 오 차 스킬 네 개가 있는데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오 차 스킬입니다. 큰 기지개라는 스킬이고요. 모든 스킬은 일 레벨 기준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스킬을 읽어보면은 용맥 일정 범위 내에 용맥 다섯 개를 한 번에 일깨 일어난 용맥 하나당 무형의 기운 일곱 개 생성 되고, 무형의 기운은 사백십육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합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의 적에게 이 무형의 기운이 여러 번 공격당하면 두 번째부터 최종 데미지 삼십 퍼센트 감소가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쿨타임 육십 초입니다.
여기서 잠깐, 용맥이란?
용맥이 뭐냐면은 요 바닥에 깔려있는 것들, 요게 용맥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기지개 이렇게 돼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한 번에 이렇게 다 들어가는, 타수가 백칠십오 타가 나오는 쿨타임 육십 초짜리 스킬이고요. 두 번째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, 강, 산, 바람이라는 스킬인데요. 어, 차례대로 산, 강, 바람, 해의 토지령이 차례로 나타나 열 명의 적을 칠백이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 번 공격하는 충격이 세 번 발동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열 명의 적을 칠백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다섯 번 공격하는 폭발이 일곱 번 발동됩니다. 삼 분 쿨타임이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, 오, 네, 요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효과음은 현재 태섭에 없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이십오 타가 나옵니다. 이백이십오 타 삼 분짜리고요. 뭐 쓸만한 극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솟음치는 정기. 열 명의 적을 사백사십이 퍼센트의 데미지로 여덟 번 공격하는 충격이 다섯 번 발동이 됩니다. 쿨타임 이십 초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런 식으로 이제 약간 짧은 쿨 극딜기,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.
이제 사십 타고요. 어, 약간 쿨뚝을 요구하는 듯한 스킬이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. 네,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 스킬인데요. 산등성이 굽이굽이. 네, 일정 범위 내에 산의 토지형 무리 세 개를 소환하고요. 소환된 무리는 삼십 초 동안 유지가 되고 주변의 적을 향해 달려가서 일정 간격으로 여섯 명의 적을 삼백삼십팔 퍼센트의 데미지로 네 번 공격합니다. 그리고 적에게 부딪히면 달리는 속도가 감소되고 모든 무리를 합해서 총 육십 번까지 공격이 가능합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어, 적을 추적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, 어, 약간 스킬 자체만 놓고 보면은 팔랑크스가 생각이 나는 뭐 그런 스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팔랑크스도 이제 몬스터에게 부딪히면 속도가 느려지거든요. 이런 느낌. 이제 뭔 느낌이냐면은 루시드 가서 사용하면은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개쓰레기가 될 것 같은 그런 스킬. 네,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나당 육십 타 해가지고 백팔십 타. 뭐 떨어질 일이 없는 보스라면은 그래도 꽤 괜찮은 성능을 내는 스킬이지 않나 싶습니다. 왜냐면 일 분짜리 스킬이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이제 신규 직업 라라의 신규 오 차 네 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어, 이 라라에 대한 정보는 앞으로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, 어, 유튜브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